영상을 끝까지 보셔야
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
오늘 주제는 쟁점이 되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는데 벌써부터 웃으시네요.
네. 아, 나 너무 재밌어가지고.
네. 일단 내용도 스토리도 재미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박세무사가 보통은 이건 말도 안 되는 법이다 해서 법에 참 이의가 많은데 이번 사례는 국세청이 편을 드는 좀 특이한 사례인데, 그쵸.
<laughs> 네. 그렇죠. 네. 좀 억울할 것 같아요, 국세청이.
한번 스토리도 한번 이야기하면서 한번 보도록해요.
네. 조세심판원 사례거든요.
네.
조세심판원에서 국세청이 지면 내부적인 단계에서 진 거는 국세청이 항소를 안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들 항상 뭐 경정청구나 뭐 불복을 하잖아요. 그럼 조세심판원을 저희는 많이 가는 게 거기서 이기면 끝나거든요.
그쵸.
근데 재판은 무조건 대법원까지 올라와요.
그렇죠.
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잘 된 사례이기도 한데 이제 내용을 좀 설명을 좀 드릴까요? 재밌는 <laughs> 내용을.
그러죠. 네.
일단 그냥 좀 재밌게 들어주시면 이게 dating 앱의 시초지 않나. dating 앱 요즘에 막 엄청 많잖아요. 뭐 그 광고도 많고.
전 기혼자라 그런 데를 안 들어가 봐서 잘 모르겠어요.
아니 저도 들어간 건 아닌데 아니 왜 이렇게 몰아가지?
일단 dating이라고 하니까 dating이란 단어도 생소해요.
<laughs>
전 처음에 dating 했을 때, 데이터를 수집하나?
dating 앱.
이렇게 생각을 했더니 우리가 아는 그 데이트, 만남, 예, 연애.
네. 그 데이트. 유튜브 같은 데 보면 광고 엄청 많이 해요, 요즘에.
아, 그렇구나.
동네 친구를 만나보세요. 뭐 이런 거 막 뜨잖아요.
네.
나만 뜨나?
아, 난 몰라.
<laughs> 이런 게 떠.
<laughs>
근데 제가 이렇게 가만히 얘기를 보다 보니까 아, 이게 시초구나. 이걸 봤어요. 근데 좀 재밌는 게 뭐냐면 이제 대학생이에요. 아, 이 사람은 난 사람이죠, 사실은. 거의 스티브 잡스라고 봐야 됩니다. <laughs> 대학생인데 대학교 학내 웹사이트랑 그 이제 설문조사 이런 걸 통해서 개인 회원 정보들을 수집한 거예요.
그렇죠.
아, 이건 불법이 아닌가?
그건 이제 동의를 받고 하는 거니까.
그걸 받았겠죠? 그래갖고 수집을 해. 그래갖고 남자 정보, 여자 정보를 한 다음에 자기가 손수 엑셀에 이걸 입력했어요. 엑셀에다가 쫙 입력한 다음에 이게 매칭을 시켜본 거야. 이제 남자한테는 여자 정보, 여자한테는 남자 정보를 주고 마음에 들면 초이스하게 한 거예요. 그리고 오케이 하면 돈을 받고 상대방 정보를 줬어. 돈을 받고 그리고 나서 데이트를 할 수 있도록 주선을 해준 거죠.
꼭 느낌이
<laughs> 네.
이제 연령대마다 좀 다르시겠지만 이제 나이트라고 하죠.
나이트?
춤추는 곳, 이제 부킹, 예, 이런 데 가면 이제 웨이터가 이제 주선을 해주고 이제 성사가 좋고 기분이 좋으면 팁을 받는 느낌인데, 사실 이건 비즈니스였고 사업이기 때문에 저희가 폄하하는 의미는 아니까 오해하지 마시고, 예, 그리고 어찌됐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은 무궁무진하니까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더 많은 일들을 했으니까 어찌됐든 그런 사업을 했어요.
부킹. 네. 비즈니스였어요. 그럼요, 그럼요. 순수한 의도로 했겠죠. 순수한 의도로. 네. 했어요.
그런데
근데 이게 너무 잘 된 거야. 이건 제 뇌피셜인데 투자자가 나타난 거죠.
예를 들어.
근데 진짜일 거예요. 투자자가 나타나서 이걸 인수합니다.
네.
이게 사업이 되네? 하고 인수를 하고 주식을 준 거예요. 주식을 주고 이제 다른 투자자가 자기가 대주주가 됐겠죠? 그리고 이게, 야, 이게 엑셀이 뭐니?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하자. 이렇게 만든 겁니다. 그리고 야, 설문조사로 이거 언제 받아가지고 돈 벌래? 어플을 출시했어요.
그렇죠. 앱으로 하면 금방 이뤄지니까.
네, 어플을 출시했어요. 그리고 야, 너희 대학에서만 하면 이게 되겠니? 대학, 그리고 공무원, 그리고 뭐 해외 주재원, 아무튼 좀 이렇게 사회적으로 좀 인정받는 그런 분들을 상대로 서비스를 확장합니다.
사회적으로 조금 경제적 위치가 있는.
기호처럼 해서 대박이 난 거죠. 대박이 난 겁니다.
일단 지금 내용이 너무 많이 길어졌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뭐 소소하게 하던 개인 사업자가 본격적으로 사업화하면서 일단 본인은 이제 어떤 지분을 받고 뭐 회사를 이제 양수도 했겠죠.
<laughs> 너무 재밌어가지고. 네, 예, 맞습니다. 네,
예, 넘기면서 했는데 이제 쟁점 사항이 뭐였냐 돌아왔는데.
그렇죠. 아, 그렇죠. 이게 중요한데, 이제 본인은 개인 사업자로 오래 하지 않았기 때문에 창업 감면 이런 걸 안 받았어요.
네. 음.
근데 이제 법인이 인수하고 나서 이건 법인 입장에서는 또 창업으로 볼 수 있잖아요.
그렇죠. 별개 사업자고 뭐 하니까. 예.
그래가지고 창업 감면을 받았어요. 그때부터는 잘 됐으니까.
수익이 많이 나고.
어마어마하게 됐으니까.
그래서 참고로 여기서 알고 계셔야 되는 건 이제 개인 사업자든 법인이든 창업을 하면 요건을 갖춘 경우에 법인세나 소득세를 감면해 준다.
그쵸?
이제 이 내용이고, 인수한 회사 같은 경우에는 법인이었죠.
네.
법인이기 때문에 뭐 전국구로 이렇게 주선을 하는데 수익이 얼마나 많이 났겠어요.
창업 감면 대박이 난 겁니다, 이게.
<laughs> 그러면서 그 수익에 대해서 세금 감면을 받아오던 중에
네. 그래서 국세청이, 야, 뭔 소리냐.
음, 음,
넌 사업을 창업한 게 아니라 이건 산 거다.
음,
양수도다. 그래서 창업 감면은 뱉어라. 추징을 했죠.
음,
근데 이 법인은 참지 못하고, 뭔 소리냐.
음.
난 창업이다. 다툼이 있었죠.
그렇죠. 핵심적으로 볼 때 창업이냐 아니면 처분청이 얘기한 거는 이건 창업이 아니라 양수도다.
네. 아니다.
예, 이런 개념인데 법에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?
네. 법에는 양수도는 안 됩니다.
아, 그렇죠.
네.
그래서 결과는 당연히 처분청이 이겼겠네요.
<laughs> 아니요.
국세청이.
이게 그래서 재밌는 건데, 처음 저기 졌어요.
음,
그러니까 천천히 보면서, 아, 이거 국세청이 이겼겠네.
음,
저도 이렇게 <laughs> 생각했어요. 결론에 가기 전까지도 이건 무조건 국세청이 이겼겠네.
음.
근데 마지막에 결론이 허무하게 납세자가 이기더라고요.
허무하게?
허무하게.
<laughs>
보통은 저는 납세자가 이기는 걸 좋아합니다.
네.
원래 약자가 이기는 게 흥미롭잖아. 근데 여기는 국세청이 졌어요.
혹시
야, 어떻게 이겼지? <laughs> 이게 아직도 저는 의문이야, 사실은.
일단은 처분청이 억울하다고 했는데 그러면 처분청의 의견, 즉 이거는 양수도다 이렇게 본 근거는 뭐였나요?
그쵸. 이제 이게 처분청의 의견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보기 때문에 이걸 조심해라.
음, 음,
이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제 이 주제를 말씀드린 건데 제가 한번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일단 처분청에서 말한 게 상호가 유사하다.
음,
그러니까 그 개인 사업자랑 이 법인 사업자랑 상호가 유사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업장 주소가 같아.
음, 음.
같은 데서 한 거예요. 그리고 웹사이트 주소도 같아요. 그럼 그거 웹사이트 이어받은 거잖아.
거의 같은데?
<laughs> 같죠.
음,
그리고 신고 업종이랑 서비스 명도 똑같았어요.
음,
똑같겠지. 그리고 이건 진짜 치명적인데 개인 사업자가 폐업할 때 폐업 사유에 법인 전환이라는 사유를 놓고 폐업을 했어요. 이제 폐업할 때 저희가 사유를 넣게 돼 있거든요.
음. 그렇죠.
뭐 사업의 부진, 뭐 사업의 양도, 뭐 법인 전환.
음, 음, 음,
여기에서 얘는 법인 전환을 체크한 거야.
음.
그러면 자기가 일단 법인 전환했다고 이거를 써버린 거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것도 문제가 되는 거고, 그리고 또 개인 사업자 블로그랑 이게 워낙 잘 돼가지고 신문 기사나 이런 게 많이 났나 봐요.
음, 네.
신문 기사에 회사의 연혁을 회사 설립으로 보는 게 아니라 개인 사업자 때 사업자 낸 연혁 있잖아요. 그때부터 시작됐다고 써놓은 거야.
음. 그러니까 지금 이 내용을 보면은 결국에는 이거는 회사를 개인에서 법인으로 전환하면서 양수도했다.
그러면은 그죠?
그렇기 때문에 이건 창업이 아니다.
아니다.
이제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이제 납득이 됐는데, 그러면 반대 의견으로 이 기업에서는 이거는 창업이다.
됐죠?
그 근거는 뭐예요?
그분의 근거는 일단 법인의 대표가 그 개인이 아니에요.
그렇죠. 그 처음에 개인 사업자 했던 분은 지분을 받았지 본인이 대표자 되진 않았죠.
네. 그쵸. 대주주도 아니에요.
그렇죠. 왜냐면 그 비율이 보니까 한 25%고 실질적으로 최대 주주는 한 50%인 다른 사람이더라고요.
네.
아마 그때 투자자가 되겠죠.
그렇죠. 그리고 사업이 다르다고 이야기했어요.
아, 다르다.
자기는 학교에서만 이렇게 했지만 여기는
전국보다.
확장이란 개념이랑 완전히 대상이 틀리다. 이렇게 또 주장을 했고, 또 하나는 자기는 엑셀을 쓰는 그런 거 수준이었지만 저기는 프로그램 회사다.
뭐 학생이 아니고 일반인이다. 이럴 수도 있네요. <laughs> 아, 앱을 개발을 했다.
앱을 개발했다.
아, 그렇죠.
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자기는 결혼정보업체인 사업을 영위한 거죠. 어떻게 보면 매칭.
그렇죠. 만남을 통해서 결혼을.
근데 이 법인은 그게 아니라 인터넷 정보 제공업이라 이거예요.
정보 제공.
네.
그래서 완전 다르다. 요렇게 이제 주장을 한 거예요.
조목조목 본인들은 다름을 표현한 것 같아요. 우리가 여기서 정리할 거는 결론은 처분청이 졌다는 거.
졌죠.
그러니까 이건 창업이다.
창업이다.
이렇게 봤는데 사실은 저희가 이 내용을 보면서 좀 어떻게 졌지? 이게 사실은 저희가 맴돌고 있잖아요.
근데 이제 마지막 결론도 좀 말씀드리면 심판원의 그 마지막에 <laughs> 써놓은 내용은 개인 사업자로 영위한 기간이 짧았다. 그때는 창업 감면을 안 받았다.
아, 그거는 뭐 글쎄, 뭐 그 번외 사항이지.
그리고 또 있어요. 이게 사업이 굉장히 확장되면서 신규의 그런 창출, 일자리 창출이나 이런 게 됐다.
일자리 창출이랑 사업의 승계와 창업이 무슨 관계예요?
아니, 이제 요즘 사회 분위기가 일자리 창출이니까 그거를 이제 좀 질문해서 결론이 났는데 제가 그걸 편들겠다는 게 아니라 나도 이해가 안 된다고. 근데 이겼단 말이죠. 그렇지만 이겼다고 이걸 따라 하라는 건 아닙니다.
그렇죠. 저희 결론이 지금 이제 뭐 항상 저희 영상 후반부에 있지만 결론은 이겁니다. 아, 요렇게 조금씩 바꿔서 양수도로 하면서 사업을 인수해도 창업으로 갈 수 있겠구나가 아니고, 사실 이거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라고 저희가 보이고요.
아니죠. 네.
실제로는 대부분의 것들은 안 된다는 거죠.
그렇죠. 주소도 같고 사이트도 같고 뭐야, 뭐 사업 개시일도 그대로 땡겼고 사업 폐업할 때 법인 전환의 사유로 폐업을 했고 웹사이트도 뭐 그대로 썼고 이건 안 된다는 겁니다.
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결론은 안 된다.
일단 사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창업 감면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, 저희가 뭐 사업자를 처음 냈다고 해서 무조건 창업 감면을 한 게 아니고 과거에 동일한 업종에 대해 사업을 했은 적이 있는지, 혹은 가족 중에 동일한 사업을 하면서 이어받는 건 아닌지, 저희가 이런 걸 따져가면서 창업 여부를 판단을 하거든요.
네. 그렇죠.
오늘 말씀드린 사례를 통해서 아, 저렇게 빠져나가면 되겠다라고 판단하기보다는 처분청에서 본 내용들 있잖아요. 정말 디테일합니다. 이제 하나하나 꼼꼼히 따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문제가 없는지 잘 판단하셔가지고 감면 여부를 신청하시라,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죠. 네. 아니, 다 끝났잖아.
네.
근데 이 dating 앱 이름이 뭐예요, 도대체?
왜 가입하려고요?
<laughs> 아니.
<laughs>